안녕하세요, 조스탈로치입니다. 오늘은 조스탈로치의 실질적인 사장님 우리 조티 선생님의 작업실을 한번 찾아와 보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조티 선생님 이 시간에도 열심히 수업 준비를 하실 조티 선생님의 작업실에 왔는데요. 야, 역시 건강을 중시하는 조티 선생님답게 이렇게 자전거가 있고요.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조티 선생님의 작업실로서 조티 선생님이 수업을 준비하고 연구하시는 작업실입니다. 자, 여기는 조티 선생님의 작업실의 거실. 자, 아무것도 없죠? 자, 아이들만 생각한다는 이 조티 선생님의 마음을 볼 수 있고요. 자, 지금부터 조용히 조티 선생님이 뭐 하는지 깜짝 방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조용히 한번 깜짝 놀래켜 주도록 할게요. 자, 조영근 선생님. 아, 여기 침실이네요, 침실. 자, 여긴 침실이었고요. 자, 여기가 조영근 선생님의 작업실 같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몰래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조영근 선생님!
오, 펜타킬!